안녕하세요. 리뷰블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리뷰해볼 자동차는 K9입니다. G90과 G80 사이에서 애매하게 포지션하면서 사랑받고 있는 기아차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K9입니다. AWD 모델입니다. 밥통 큰 사이즈, 엔진 배기량 3.8 엔트리 모델로 G80을 사야 되냐 G90을 사야 되냐, 아니야, 조금 더 제네시스 브랜드 말고 좀 더 옵션을 한 단계 올린 차를 타고 싶으신 분들한테 충분히 선택지가 될 만한 그 차종이 이제 K9 이 차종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후륜차를 가지고 구동 특성이나 주행 성능을 좀 느껴보고 싶었는데 그런 차를 찾기가 굉장히 힘든 게 또 K9이라는 세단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어쩔 수 없이 그냥 느껴봐야 된다라는 거, 요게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일단 굉장히 편의 장비들을 알차게 아주 그냥 잘 구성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그런지 또 뭐 수입차를 타는 촌놈이지만, 모든 옵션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아주 멋지게 많이 변했습니다. 뭐 이게 특징적으로 지금 이렇게 보시면 깜빡이 켤 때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웬만한 사각지대를 너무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화질도 결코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게끔 요 사양은 어느 정도 실용성 면에서는 굉장히 아주 그냥 디테일한 신경을 많이 쓴 듯한 그런 느낌들을 가지고 있네. 안전을 위해서 굉장히 보조해주는 그런 장비들 잘 탑재돼 있어서 실내에 이런 감성들에 대한 이야기들은 뭐 나중에 또 인터페이스나 인테리어 또 말씀드릴 때 일단 그건 말씀드리겠고, 어떤 사람들이 타도 신경 많이 썼네 라는 그런 분위기 이런 것들이 아주 고급진 감성들을 아주 잘 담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흡음 이런 게 아주 그냥 빵빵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아주 그냥 진짜 조용해, 여러분들. 저는 또 이제 디젤 차를 타다가 이 가솔린을 타서 확실히 대형 세단 답게 이 NVH 방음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진짜 외부와 실내가 딱 단절된 그런 느낌. 그래서 소음 같은 것도 거의 뭐 밖에 외부 소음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간간히 들리는 요 엔진 사운드라든가 요런 소리 외에는 들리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아주 깔끔하게 소음이 방음이 잘 되어 있다라는 게 아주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느끼게 되네. 물론 3.8 엔진이고, 또 자연흡기 엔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숙성 면이라든가 파워 면에서도 좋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기대 이상의 아주 좋은 느낌을 전달해 준다라는 거야. 제네시스 이게 타보고 아주 따끈따끈한 수준이지. 1, 2년, 1년 갓 지났잖아 이제. 출시한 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구형 K9에 비해서는 확실히 월등한 이 서스펜션도 굉장히 단단하게 이렇게 잘 조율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느껴져서 굉장히 단단해. 옛날 그 구형 k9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게 출렁출렁하고 아주 찰랑찰랑하는 게 과속방지턱이나 이런 거 넘을 때도 그런 게 굉장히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거는 과속방지턱이나 이런 데도 아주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생각보다 아주 굉장히 수입차 그런 느낌의 서스펜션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다는 거. 아무튼 전반적으로 K9 자체가 원래 BMW나 여러가지 믹스카 느낌을 많이 내잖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느낌적으로도 약간 이런 핸들이라든가 여러가지들 이런 감성들이 독일차의 그런 향기가 아주 그냥 물씬 느껴지네, 여러분들. 근데 저도 이렇게 타보니까 시내 주행이나 이렇게 연비는 사실 그렇게 만족스러운 그런 수준은 아니야. 3008이기 때문에 평균 연비가 잘 나와봐야 한 4, 5 정도 나오고요. 일반 고속주행 해야지 한 6, 진짜 아주 그냥 발을 아주 디테일하게 <laughs> 알뜰, 악셀 조작을 해줘야지 이제 그제야 이제 조금 90 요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연비를 생각하고 타시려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아. 여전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무튼 연비는 여러분들 이거 연비 생각하지 말고 또 이 자동차 이 떡대가 또 있잖아. 기본적으로 이게 세단이래 떡대가 좀 있기 때문에 차급을 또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 정도 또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연비라고 또 생각을 하시고 타시면 그다지 또 크게 이렇게 연비에 대한 그런 갈증 이런 거는 아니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절충점을 가지고 타셔야 될 것 같고요. K9 우리 기아 이거 차뿐만 아니라 현대차도 마찬가지라, 이 깜빡이 소리 이거 좀 요 깜빡이 또 치고 이거 하는 거 요거는 좀, 요거 좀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이거. 약간 이거는 좀 요 고급차하고는 좀 어울리지 않고 좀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지만 요거는 좀 앞으로도 개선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 이 딱 촉감이라든가 이게 눌렀을 때나 이 소리도 일반 그냥 현대 기아차에서 늘상 들을 수 있는 그 좀 경박스러운 그런 사운드야. 다른 데 막 여기가 이런 데다가 막 새소리 같은 거 집어넣지 말고 여기에다 좀 투자를 해줬으면 좋겠어. 상품 개선하는데 요 와이퍼나 요거, 에? 라이트 요 조절하는 거, 뭐 여기 깜빡이 이렇게 조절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신경을 써가지고 좀 소리라든가 감촉이라든가 이런 촉감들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훨씬 더 이 고급 대형 세단과 좀 차별화된, 또 일반 아래급에 있는 밑에 급에 있는 자동차들하고 좀 차별화를 줘도 훨씬 더 이 고급 감성을 요 대형 세단만이 가진 그 고급 감성을 전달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오랜만에 타본 그런 느낌은 진짜 일취월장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들. 와, 정말 진짜 신경 많이 쓴 그런 차다라는 게 느껴지게 돼 있네요. 누구나 다 타서 얘기하는 거지만 요 디스플레이, 굉장히 아주 그냥 만족도가 TV 모니터 같다. 그래가지고 거의 뭐 시선을 뭐 다 사로잡는 그런 거고, 이 그래픽 수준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졌어. 딱 완전히 다 그냥 BMW야, 여러분들. <laughs> 그래픽들을 아주 다양하게 아주 제공해주고 있어서 뭐 그렇게 실증나는 그런 드라이빙을 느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아주 다양한 계기판 모드들을 지원하고 있다. 변속 특성이라고 해야 되겠죠. 사실 뭐 뻔하겠지. 별 기대는 사실 안 했어요, 여러분들. 왜 그러면 G80을 제가 항상 이렇게 타본 그런 느낌들 가졌을 때 다시 뭐, 앵앵거리는 게 있고 변속이 이렇게 응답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좋다 뭐 그런 느낌은 가져본 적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K9은 그래도 굉장히 아주 0.8에 그 밀어주는 그 파워 출력을 어느 정도 팍 밀어주는 그 출력적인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반응해주면서 뭐 앵앵거리고 이게 변속 속도가 뭐 이렇게 컴포트 모드나 뭐 이런 모드별로 조금 차이를 뒀겠지만 그래도 주행 질감적인 그런 변속 타이밍이나 이런 거에서 겉도는 느낌이라든가 이게 변속을 해야 될 때 변속을 안 하네 뭐 이런 느낌을 갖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아주 8단 자동 변속기의 그 촘촘함을 나름대로 잘 사용을 해서 응답을 해주고 있다는 거. 주행하거나 이럴 때 그렇게 뭐 long body 형식의 그런 차체 사이즈 뭐 기본적으로 좀 뭐 큰 차지만 그렇게 뭐 운전하는데 이렇게 시야나 이런 것들이 뭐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아. 근데 이제 단 하나 요 중간 정도의 요 center fascia 요 지금 요거는 조금 더 시야를 가리는 게 좀 탔을 때 답답하더라고요. 요 가운데 요 시야 각이 굉장히 답답해요. 중간 시야각을. 예, 그 외에는 뭐 차가 이게 뭐 운전하거나 이럴 때는 뭐 답답하거나 그렇게 뭐 큰 차에서 운전할 때 뭐 이렇게 부담스럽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독일 차의 그런 감성들이 그대로 그냥 느껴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이렇게 출렁대거나 뭐 거동이 뭐 이렇게 튄다든가 뭐 뒤에가 뒤뚱뒤뚱 거린다든가 뭐 고속주행할 때라든가 뭐 앞뒤가 따로 논다든가, 물론 뭐 이제 지금 이게 상시 사륜 시스템을 지금 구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차체 제어 자체가 롤링도 그렇게 크게 느낄 수 없고, 승차감 면에서 차급에서는 아주 요 차급, 대형 차급에 잘 다듬어진 그런 출력적인 만족감 뭐 이런 것들, 그러면서도 평소에는 아주 조용하고 차분한 차처럼 이렇게 세단에 고급 감성으로 조용하게 타고 다니다가 야수로 딱 돌변할 때는 폭발적인 그 자연흡기의 3.8의 그 강력한 힘, 그런 것들이 아주 그냥 충분히 뿜어져 나오는, 이게 바로 기아의 플래그십, 직발은 이런 것이다, 뭐 이런 느낌들을 확실히 이렇게 돌변하면서 받쳐줄 만한 그런 주행 성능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플래그십만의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아주 굉장히 감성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타보고 진짜 우리 국산차들이 이제 진짜 그 밑에 급에서 좀 그렇지만 중형 뭐 이런 준중형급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뭐 자동차 가격에 따라서 뭐 그게 이제 차의 성능이 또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차급에 따라. 근데 이 대형 세단만큼은 그래도 아주 이제는 그래도 어느 정도 경쟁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대형차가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장점들을 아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만큼 아주 단점보다는 장점들, 연비 빼고는 진짜 <laughs> 연비 빼고는 그렇게 뭐 이 실내 거주 공간이라든가 주행 감성 뭐 이런 것들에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생각은 느낄 수 없을 만큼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K9의 그 고급진 상징성, 기아차의 그 충성 고객, 응? 여러분들, 제네시스보다 그 더 끌릴 수밖에 없는 그런 또 그런 파워의 그 힘, 이런 게 충분히 이제 넘쳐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차 가격에 이 정도 그 훅발이나 이제 직발 이 정도 나오지 않으면 또 그게 이상한 거지만, 그래도 이제 상당하게 잘 달린다 뭐 라고 생각해. 뭐 차 가격이 있으니까 뭐 못 달리면 또 그것도 이상한 거죠, 여러분들. 예. <laughs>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예. 드라이빙 모드가 변화할 때 바디 시트, 시트, 좌석이 쫙 이렇게 감싸 안아주면서 딱 내 차, 인체공학적으로 착 맞춰주는 게 아주 굉장히 아주 기분 좋은, 이 차가 나를 감싸 안아주는 듯한 그런 아주 포근한 그런 느낌을 이렇게 싹 전달해주는 그런 감성. 아주 이런 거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들. G80과 G90, 예, 뭐 그 사이에 이렇게 포지션 했지만 아무래도 뒷자리 위주보다는 앞자리 owner driven이 훨씬 더 가까운 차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운전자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게끔 아주 굉장히 인체공학적이나 이 시트 포지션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고급스럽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 밥통 큰 차들을 뭐 그렇게 선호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이것도 이제 출력을 부족해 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이제 기아차에서는 거꾸로 이제 3.8이 엔트리급으로 이제 가격도 5400 언더에서 이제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오히려 이제 3.3 터보라든가 이런 차가 훨씬 더 비싸죠. 구라 G80, 예? 스포츠 있잖아요, 여러분들. 가격만 조질나게 비싼 터보 모델. <laughs> 그런 걸로 가지 않으실 거면 K9 뭐 3.3 터보로 가셔야 되겠지만, 굳이 뭐 3.3 터보까지 돈을 더 들여가지고 갈 필요 없을 만큼 3.8의 그 출력 이런 것들도 일상 영역에서는 차고 넘친다, 여러분들. 굳이 뭐 5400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 저도 뭐 막상 지금 K9을 오랜만에 타봐서 느끼는 그런 감성은 수입차하고 요 정도라면, 경쟁해볼 만하다. 그리고 선택지 중에 하나로 생각해볼 만한 그런 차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충분히. 그 대신 이 K9은 반드시 한 번 정도는 타본 다음에 G80이나 제네시스 뭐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면서 만들어진 차이긴 하나, 그래도 이 제네시스의 그 브랜드, 한국에서의 그 브랜드 파워, 그래도 나름대로 고급차 이미지를 뛰어넘기에는 아무래도 기아 마크를 달고는 조금 부족하게 아쉬움을 가지고 있는 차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해서 나는 그냥 뻔한 제네시스 같은 그런 좀 젊은 차, 이런 게 싫다. 뭔가 좀 우아하면서 좀 절제된 그런 디자인이라든가 튀어 보이고 싶지 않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차로 다가갈 수 있는 차가 이 K9 자동차가 아닌가. K9을 타본 그런 느낌은 요번 디자인이 역대급 디자인은 같아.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나온 차 중에서는 단 하나 이제 좀 그게 이제 좀 믹스카 이미지가 워낙 강하니까 <laughs> 그런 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그게 싫은 거지 이제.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어차피 뭐 같은 가격에 같은 급의 차를 찾는다, 그거에서 국산차를 찾는다 그러면 그냥 뭐 제네시스급에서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네시스 지금 G70이라든가 뭐 G80 같은 것들 이렇게 타보면은, 그 정체성이 딱 있잖아. 이건 제네시스 차야. 이런 그 상징적인 그 아이덴티티가 그래도 좀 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아무튼 뭐 현대 제네시스나 뭐 기아차 요 K9 같은 경우에는 서로 뭐 대안적인 뭐 그런 현대차에서 부족한 거, 현대차에 없는 거, 뭐 요런 느낌들 있잖아. 요게 좀 부족한 그런 느낌들, 이런 것들 좀 대안적으로 이렇게 교차 판매하는 그런 느낌을 가진 차가 기아차잖아요, 여러분들. 그랜저 IG 이후서부터는 이 현대나 기아가 이 쇼바라고 해야 되나, 이런 댐퍼 이런 쪽으로 굉장히 단단하게 세팅을 하고 또 좀 독일차들을 유럽차들 감성들을 많이 이렇게 따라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흉내를 지금은 잘 내고 있는 것 같아. 드라이브와이즈나 뭐 이런 것들 세팅되어 있는 탑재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뭐 가끔 써보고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주행 안전보조 장치들을 이렇게 좀 사용해 보니까 반응이 확실히 비싼 차고 고가 차니까 레벨이 한 단계 이제 높은 걸 쓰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주 반응을 잘 해주긴 해, 여러분들. 이 핸들도 굉장히 딱 좋아. 여기 보면 이 주행 느낌이라든가 이런 승차감 이런 것들이 타이어가 요즘에 이제 다 수입 브랜드 타이어들을 웬만하면 이제 탑재를 시켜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노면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잘 방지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이제 쫙 밟아주면 스포츠 모드나 이런 거에서도 충분한 힘을 발휘해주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근데 이제 땅에 이렇게 좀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은 아무래도 조금 덜하네, 여러분들. 아무래도 조금 덜한 느낌은 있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은 고속 주행 성능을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불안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핸들도 아주 단단하게 조여주면서 묵직하게 차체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아주 주행 성능을 자연 흡기에 가지고 있는 그런 주행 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전달될 만큼 굉장히 차는 고급스럽게 잘 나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누가 타도 굉장히 아, 이 차는 대형 세단이야. 그러니까 깝죽거리지 마. <laughs> 이런 게 내가 여기서 느껴져요, 여러분들. 그리고 내가 악셀레타를 밟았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줌으로써 차가 응답성을 바로바로 캐치해서 3.8에 밀어 당기는 그런 힘들이 아주 쭉쭉 뿜어져 나온다는 거. 이런 게 이제 굉장히 퀄리티 있게 다가온다는 거. 부드럽고 아주 묵직하게 아주 잘 달린다. 잘 달릴 수밖에 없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게 K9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라고 될 수 있다. 한 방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확실히 파워에서는 한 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쭉쭉 밀어주는 그 3.8의 고출력의 듬직한 그 묵직한 그런 주행 감성, 주행 성능들이 그대로 전달되고 있다. 이 K9에서도 AS라든가 수입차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 같은 것들 있잖아, 유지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그런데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한 주행 성능 만족도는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타셔도 괜찮다. 일상 영역과 고속, 그 어디도 하나 모자람 없는 그런 차종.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그런 것 같아. K9 같은 경우에는 애매한 포지션이라고는 얘기하지만 그래도 G90에는 좀 너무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G80에 좀 너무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라든가 좀 젊은 층을 이렇게 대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전달하는 게 그다지 자기한테 맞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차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단 하나 이제 조금 실내라든가 외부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약간 이제 믹스카 같은 그런 여기서 본 듯한 저기서 본 듯한 약간은 좀 고급차답지 않은 그런 좀 창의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적인 그런 디자인보다는 우리가 늘상 볼 수 있었던 그런 수입차에서 느끼는 그런 감성적 디자인들, 이런 것들을 잡다하게 너무 많이 적용을 해놔서 누가 봐도 이 차는 그냥 믹스카라는 그런 느낌들, 그런 것들이 이제 전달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네시스로 조금 물론 제네시스도 자동차라는 거에 대부분 다 비슷비슷하지만 여러분들 어차피 요 차에서 따오고 좋은 거 이렇게 따오는데 요 K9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훨씬 더 많이 이제 느껴지게 는 거는 이제 제 개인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저는 요 차 딱 타는 순간에 야, 이건 정말 진짜 이제 BMW를 많이 참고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그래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떻게 보면 기아 K9이 여러 가지들 이렇게 제네시스 눈치도 봐야 되고, 예, 여러분들 또 기아차의 그 대형 세단이라는 그 조급함, 뭔가 우리도 만들 수 있다 대형 세단을, 그런 조급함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약간은 좀 눈치를 보는 듯 하면서 만들어진 그런 차의 느낌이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지, 감성적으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뿐이지 전반적인 차량 퀄리티라든가 실제 타보면 그렇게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주행 성능과 승차감, 이런 것들, 이런 게 충분히 대형 플래그십다운 그런 포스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끔 우아한 그런 감성들을 전달해주고 있다는 게 굉장히 K9만이 가지고 있는 느낌이 아닌가. 기아 마크와 믹스카의 그런 이미지, 앞으로 어떻게 보면 많이 독창적이고 창의적으로 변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들 성형수술을 하는 사람들 막 이렇게 얼굴에다 덕지덕지 이제 막 이렇게 붙이다 보면 이도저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랑 좀 이제 같은 그런 맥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하나 더, 하나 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하다 보니까 이도저도 아닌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진 게 조금 아쉽지만 느낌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외부 디자인적인 것들은 역대급 디자인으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는 뭐 이러쿵저러쿵 코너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 여기까지 일단은 주행 느낌 여기까지 한번 느껴봤어. K9 여러분들도 뭐 기회 되시면 한번 타보시면서 진짜 K9이 어떻게 변했는지, 구형보다는 월등히 정말 좋아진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주행 성능이나 브레이킹 제동 능력, 자동차가 대형 세단이 갖고 있어야 될 그런 만족감, 주행 성능, 승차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충분히 기아차도 제네시스만큼의 파워와 브랜드 파워만 조금 더 향상시켜서 자신만의 그 독창적인 제네시스 같은 아이덴티티, 이런 제네시스 브랜드를 만들어 간다 그러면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게 k9, 더 K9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여기까지 오늘 주행 느낌 한번 담아봤습니다. 또 타보면서 여러분들 그때그때 또 느껴지는 K9의 특성들 이런 것들이 느껴지면은 그때 또 다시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